자세하게는 기억 안 나요. 에어백이 터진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에어백이 터지고 정신 차려보니까 이제 차는 자꾸 뒤로 계속 밀려나고 있고 우측으로 이게 큰 레카차라고 해야 되나? 큰 트럭? 그게 약간 좀 많이 튀어나와 있었는데 그거를 피하려고 제 쪽으로 차를 빼셨다고 하는데.
기절했어요. 그리고 하고 제가 한 1분에서 한 5분 정도 기절했었어요. 네, 바로 119 차에 실려서 병원으로 바로 이송됐어요. 졸음운전으로 했다는데 이런 큰 사고가 뭐 두 번 나면 큰일 나죠. 전 죽을 뻔했다 살았는데.
딸기 주스랑 사과 주스 사올게. 안 돼, 지금. 근데 편의점에 가려고 이제 바로 애가 너무 보채가지고 빨리 갔다 올게. 그러고 나오는 바람에 사이드를 안 채운 거예요. 제 차는 멈췄는데 앞에 차가 그 차도 사이드를 안 채워서 앞으로 <laughs> 가버린 거예요. 운전하는 사람도 없는데 차가 가서 무서웠다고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했어요.
제스트. 깜짝이야.
추돌된 차들은 한 5대 굉장히 많이 다쳐가지고 차에서 못 나오는 상황이었었거든요. 제동이 한 번도 안 걸리고 가는 상태였기 때문에.
제스트.